우리 내일 수능 봄.
안녕. 수능 하루 남았어요. 안녕. 은서의 초콜릿 언박싱. 수능 몇 시간 전이냐? 7시 5분이에요.
한 13시간 전?
어, 대충 그 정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리본도 못 풀어요.
리본 아니야. 저거 안 되지?
양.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똑똑해.
그래, 머리를 쓰라고.
미안, 머리 안 쓰진 좀 됐어.
아, 오케이. 인정. 두둔 뚜. 우와, 미치. 겁나 많다. 어머, 고마워. 은서가 초콜릿 줬어요.
나 부자야.
초콜릿.
사회학 전까지 있겠습니다. 모든 경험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각자 어른으로서 각자의 인생을 살게 되는데 하늘고에서 배운 힘과 경험을 떠올리며 빛나는 인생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되게
우리 사랑하는 초등학교 여러분, 내일 수능 최선을 다하고 대학생활 되길 바랍니다.
오늘 수능 봄.
오늘 수능 만점 받을 거임.
인터뷰에서 나 shout out 해줘.
야, 나도.
방금 우아하사 찾아봤는데 나 2등임. 호호, 된다 이건. 룸메들이 다 나감. 나도 나가보겠음. 예. 저희는 지금 차 타러 가요. 와, 야, 도시락 자랑 좀 해봐.
도시락 짜잔. 학교에서 다 싸줬어요.
예. 우리 엄마는 수능 도시락 하다 한번 못 싸보고.
우리 엄마는데? 야, 너 동생 있잖아.
동생은 수능 안 보잖아.
그렇네.
짜잔. 버스에 탔음. 짜잔. 헤헤헤헤. 학교로 가보겠음. 수능 보러 감.
신성이 화이팅하자! 신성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학교에 왔음.
나 여기 처음 와봐.
나도 너무 예쁘다 여기. 예. 나 수능 봄. 내가 수능을 본다니. <laughs> 인생 최대 잼컨 시작.
예.
예. 화이팅. 하나, 둘, 셋. 수능 끝!
내 12년이 이렇게.
이치고 딸기 지급? 가와이 데스네. 얘도 같이 수능 봤는데 나랑.